안녕하세요. 자, 이 지금 가시덤불을 발견했어요. 근데 여기에 더덕이 있구만요. 더덕이 이거 보이시죠? 상당히 이파리가 커요. 이게 좀 클 것 같아요. 지금 보니까 이 가시덤불 속에 더덕이 좀 큰 게 있어요. 잘 들어가지 못한 곳에 큰 게 있을 수 있거든요. 지금 보니까 클 것 같아요. 지금 보다가 언뜻 보니까 더덕인 것 같아요. 지금 딱 섰는데 한번 들어가 봐야 되겠습니다. 이 가시덤불을 헤치고 한번 들어가 봐야죠. 이런데 아이고, 헤치기가 힘드네. 힘들어. 덩굴을 어디가 있을까? 더덕이 지금 잘 찾아야 되는데. 그치. 오, 놓쳐버릴 것 같아. 보이구만. 어휴. 예, 대가 굵네요. 어우, 옆에도 있네. 바로 옆에. 두 개가 있네요. 두 개. 두 개가 있습니다. 아휴, 이런 가시덤불. 자, 이거 갖고 왔어요. 버리지 말고 여기만 이렇게. 하나에서 두 개가 나온 건지, 그러면 상당히 클 것 같고. 아이고.
오, 하나가 두 개네, 두 개. 상당히 클 것 같은데 두 개. 하나에서 두 개가 나왔어요, 줄기가. 그런 것 같아요, 지금 보니까는. 확실히 모르겠는데, 캐봐야 알겠지만. 아, 땅 좋다. 이런 게 땅이 좋은 데가 더덕이 굵어요. 우와. 오, 상당히 깊네. 옹삭하다, 옹삭해. 오, 여기 밑에 있네. 밑에가 있어요. 깊숙이. 네, 내 추측이 맞았어요. 지금 하나에서 잎사귀가 두 개가 나왔네요. 이야. 와, 깊숙이 있어, 아주. 이파리 하나 떨어져 보고, 안 떨어졌고. 와, 뭐씨. 몸살이 없네, 몸살이. 이렇게 너무 깊숙이 있어서. 오, 보여. 드디어 보인다. 야, 한번 더덕일지 아닐지. 아, 나왔어요, 나와. 두 개. 아, 이 정도면 좀 크네. 자, 손바닥만 큰 거예요. 자, 캤습니다. 자, 두 개. 아주 생각.